안녕하세요. 천월신궁입니다. 이십사 년 갑진년의 하반기 소띠분들입니다. 우리 소띠분들은요, 어느 무언가의 행위가 일어나기까지 완벽하게 하기 위하여 시간이 걸리나 꼭 이행은 하고 맙니다. 내가 무언가에 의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움직이는 건 싫습니다. 내가 그자의 조언은 듣되 나의 생각과 나의 결정이 오롯이 반영이 돼야만 재미있게 일이나 모든 행위에 있어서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의 기준이 높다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외골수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허나 소띠만큼 남들하고 어울려 지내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 띠가 오히려 소띠가 더 많습니다. 어느 누구 무언가를 해주더라도 완벽히 잘해줘야 하고, 누군가의 어디서의 모임에 있어서도 어떤 사업에 있어서도 완벽하게 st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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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가는 거를 좋아합니다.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이 무리에 있어서의 모두가 편안하다면 손해도 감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띠분들은 그걸 지속적으로 갖고 가진 않아요. 금방 알아차릴 수 있는 직성과 그런 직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 소띠분들은요, 또 이런 게 있어. 그렇다고 내가 다 손해볼 순 없어, 이런 게 아니야. 이왕이면 내가 더 공부해서 내가 더 알아가지고 다 같이 재미있고 다 같이 행복하고 모두가 다 같이 금전적으로 모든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겁니다. 앞전에 설명드렸던 토끼띠는 내가 나서서 하는 건 좀 적어요. 내가 나서서 저 사람을 돕고, 내가 나서서 저 사람 대신에, 다른 사람 대신에 내가 앞에 서서 그 사람을 보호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약합니다. 그러나 소띠분들은요, 그런 책임감이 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왕이면 내가 아는 사람들은 내가 다 보필하고, 그래서 매너가 좋으신 분들이 많고요. 듣는 귀가 굉장하게 열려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소띠분들은요, 잘 듣기 때문에 어느 누구하고에 있어서 트러블은 없으나 내가 아니라고 결정한 건 어느 누가 와도 내 부모님이어도 내 사랑하는 가족이다 하더라도 절대로 용납이 안 됩니다. 내가 한번 마음 먹으면 아닌 거야. 어느 누가 와서 자꾸 푸시를 해. 그래도 이해 못해. 왜? 내가 결정한 거는 그렇게 금방 정한 게 아니야. 나도 많은 생각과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그게 아니라는 걸 결정하고 고집을 피우는 거야. 그 뜻인 거예요. 어느 누구보다도 남들 편에 서서 얘기하자 그러면 완벽하게 대응해낼 수 있는 것도 소띠예요. 그러나 조금 그 결정이 있기까지 시간이 너무 걸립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그 정도 생각하면 됐어.
뭐야, 내가 운이 코앞에 있는데도 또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타이밍 놓쳐. 매일 다른 사람 어, 잘 되는 것만 옆에서 돕다가 손해보지 말고 남 좋은 일 좀 그만 시키고 이제는 내 거 운 찾으라는 거예요. 하반기에는요, 인간의 덕이, 인간의 운이 귀인의 덕을 보는 시작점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두루두루 많이 사람들과 소통하는 사람은 조금 적어요. 소띠분들이. 내가 정한, 내가 시행착오로 알고 있는 내 경험에 의한 인맥도 그 선에서 불필요하다 느껴지는 거에 대해 에너지를 쏟는 게 싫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서 인간 관계의 폭이 다른 띠들에 비해서는 좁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그 마음을 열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은요, 상부상조 공존이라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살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꼭 나 아닌 다른 타인의 눈치만 보고 타인의 결정만 듣고 타인이 하는 행동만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중립이 있대 이왕이면 모두가 어울릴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짧게 하시라는 겁니다. 내가 힘들면서까지 사람을 맞추라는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많은 변화가 필요하시다. 실수 안 하는 것도 좋지. 그러나 우리는 인간이에요. 인간이 어떻게 완벽할 수가 있겠어요? 인간은 완벽할 수가 없어. 왜? 그렇기 때문에 신이 계시는 거고, 신이라는 그 존재 또한도 인간의 염원에 의해서 생겨난 거잖아요. 그리하니 우리 소띠분들은 어느 누구하고의 단절되었던 소통의 길을 열으셔야 되고, 내 상식과 내 경험에선 절대 용납이 안 되는 부분도 큰 마음으로 수용하실 때가 됐습니다. 본인의 생각만 맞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의 의견이 서로가 수용하고 또 모두가 서로가 다 한 가지 두 가지씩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요리에 약하기 때문에 반찬을 만들어주는 가게가 있으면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듯이, 내가 차가 고장나면 카센터에 가서 차를 고쳐주시는 엔지니어가 있으시듯이, 내가 아프면 의사라는 분들이 병원에 계셔서 고칠 수 있듯이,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인간관계도. 그래서 상부상조 공존이며, 우리는 모두가 부족하게 태어났고 모두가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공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라는 거예요. 외로운 분들이 많으셔서 그래, 소띠분들이. 그래서 자꾸 사람에 대한 인연법을 이렇게 잘라내셔. 내가 누가 들어와도 탁 쳐내고, 누가 들어와도 내가 생각 먼저 해서 아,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지? 내가 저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한 적이 없는데 내가 이걸 받아도 되나? 또는 그러면 이왕이면 받는 김에 내가 속해 있는 내 뭐 제자라든지 내 지인들도 다 같이 좋았으면 좋겠는 거야, 모두가. 그러나 우리가 인간관계가 필요에 의해서와 어쩔 수 없는 부분에 있어서의 관계가 이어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 친구가 내 친구니까 친해져 라고 하면 친해질 수 없듯이 각자의 사주와 각자의 인연법은 각자의 운명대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 힘 빼지 말고 하반기에는 이사, 거기에다가 스카웃, 동업도 괜찮아요. 그러나 내가 추천해주고 싶진 않아. 운기에 있어서의 인연법에 대한 시작점이 되는 거지 문서에 대한 운은 크게 없습니다. 내년에 바라보셔야 돼. 동지달부터 내년으로 넘어가셔서 본인들이 내년부터 문서의 운이 크게 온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죠. 문서의 운이 있으려면 인간의 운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그 시작점을 할 수 있는 하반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싫어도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까지 맞추라는 게 아닌 거야. 북쪽 보시고요. 서쪽 보십시오. 분명하게 나에게 손을 내미는 자가 들어올 것입니다. 분명히 그쪽에 있어서의 물건지가 속을 썩일 것이고 그쪽에 있어서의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고 움직일까 말까 하는 마음에 혼돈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니 내가 이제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 물꼬가 튼다 그랬잖아. 그러면 구설도 소멸이 돼요. 모함을 하더라도 오해가 풀려요. 내가 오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자가 나로 인해 그 모함을 한 주동자가 나로 인해서 또 곤경에 처하는 건 싫어. 한쪽으로는 너무 미웠지. 그러나 또 한쪽으로 돌아보면 자기가 생각해낸 결과로 우리 모두가 똑같기 때문에 쳐내지 말고 또 쳐내지 않아요. 마음이 여린 분들이 많아서 웬만하면 좋게 지내려고 해. 웬만하면 매너 있게, 웬만하면 예의 있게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아무튼 오늘은요, 이거예요. 북쪽하고 서쪽이며 문서운은 크지 않습니다. 인간에 대한 운이 트이는 시기다. 그러하니 우리 여러분들 소띠는요, 마음의 문을 여는 시작점이라고 편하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야. 스카우트 들어와도 좋은 마음으로 오는 거니 의심하지 말고, 물건지에 대한 거는 내년을 보셔야 하며, 이사에 대한 부분도 준비만 하시고 계속해서 북쪽과 서쪽에 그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의 인간 이 소통과 교류에 더 중점을 두셔야 합니다. 팩트를 갖고 말하는지 아니면 인간사만을 갖고 말하는지, 아니면 정말 실력이 있는지, 그런 시시비비를 가리는 준비를 할 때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소띠분들 하반기에 이 인간의 덕을 볼 수 있는 시작점을 놓치지 마시고, 더불어 동지달부터 문서운, 사람들과의 시시비비 가릴 관재, 이 부분이 분명히 해결의 조짐이 보이니 사람을 바꾸셔야 돼. 내가 이제까지 막혀있던 부분에 있어서 변화를 주고 싶다면 소띠분들은, 관재에 계신 분들은 변호사님을 바꾸셔야 되고, 방향과 본인의 사주에 맞춰서 물건에 대한 속이 쓰이신 분들은 중개업을 바꾸셔야 돼. 중개업자를. 그리고 구설 시비로 인해서 내가 회사를 옮겨야겠다 이런 마음이 드시는 분들은 연월일시에 따라 다르겠지만 팔십 퍼센트는 북쪽하고 서쪽으로 이동하는 건 길 하나, 그 외에는 가도 똑같은 상황이 일어납니다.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동업은 괜찮으나 내년을 보십시오. 소띠분들은 사업보다는 수장 밑에서 모든 일을 처리하는 직급으로 계시는 게 굉장하게 좋습니다. 오히려 일을 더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성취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거든. 모두를 도울 수 있어서. 네, 오늘은요 소띠분들이었고요. 요번 하반기 갑진년에 우리 소띠분들 모두가 잘 사는 건 좋으나 본인도 내 경험과 내 생각만을 인해서 사람의 폭을 좁히지 말고, 그 좁힌 내에서 베풀어도 또 베풀면 알아주는 사람이 극소수잖아. 외롭지 않으려면, 운기를 더 받으려면 하반기에는 변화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천월신궁이었습니다.